수확하고 3일이 지났어요. 작은 이파리들은 수확을 안 했는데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습니다. 버섯은 6일차가 되었는데 자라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여기 조금밖에 없어요. 어제 봐뒀던 마켓걸이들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친구네 밥 해주기로 했었는데 아들 1번이 아파가지고 취소되었습니다.
엥?
<laughs>
안녕하세요.
아쉬운 대로 저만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엄마가 수확한 야채!
야채.
아, 이거 씻어야지.
저는 이걸 먹겠습니다.
야채를 씻고 <laughs> 올려줍니다.
저는 이건 엄마
Balsamic glazed.
이게 이러면 이렇게 접을까? 만들기.
만들기. 고구마를 올리면 끝.
아니 같이 가 아니야.
아들 원이 요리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샌드위치 만들기.
예.
<laughs> 준비물이 어떤 게 필요하죠?
치즈랑
치즈 2장, 야채 엄마가 수확한 야채, 그 다음에
야채. 그 다음엔 소세지.
소세지, 여기 햄, 그 다음에
그 다음에 파인애플 잼.
파인애플 잼 토스트용 소스입니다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까먹었잖아.
빵!
빵! 식빵! 잼을 발라볼게요.
이건 어떤 잼인가요?
이거는 파인애플 맛이 나는 샌드위치 잼이래요.
이거요.
야채를 먼저 올리겠습니다.
야채는 몸에 건강합니다.
맞아요. 이거는 엄마가 수확했으니까 더 맛있겠죠?
네.
알았어. 손 조금 올려줘.
엄마도 올려.
알았죠? 이 정도만 올릴까요? 그 다음에 어떤 거 올리는 게 좋을까요?
햄이요.
햄 몇 장 올리는 게 좋을까요?
두 장.
2장. 알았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펴서 올릴까? 자, 이렇게 2장 올렸습니다. 그 다음엔요?
치즈.
치즈! 어떻게 올릴까?
두 장은요?
2장을 한꺼번에 올릴까? 엄마 좋은 생각 났는데. 햄 사이에 한 장씩 올리는 거 어때? 오케이. 이렇게 하고, 하나 하고. 햄 올려주세요.
이거.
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
빵!
뚜껑을 덮으면 완성!
맛있는 샌드위치 완성!
야! 어떤 그릇에 담으면 좋을까요? 골라주세요.
아, 여기에 담아볼까요? 알았습니다.
내일
아들 원이 이 그릇을 골라가지고 여기에 담아볼게요.
타코 만들어볼까?
타코?
응, 타코는 어떻게 만드냐면 빵에
응. 응.
세모 모양 약간 잘라서 그냥 여기에 그냥 뭐 하나 접어서 그 다음에 야채 영 같은 거 넣어가지고 하면 완성.
어. 응. 짜자잔. 어. 완성! 촌주야, 우리의 샌드위치가 완성됐어.
네.
짜자잔, 완성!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아들 원이 세팅을 해두었습니다. <laughs> 냅두고
응가. 엄마 먹기 전에 나도 찍을.
슈가 파우더.
내가 이렇게 찍을게.
마지막 요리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하면 오늘 만들어보자.
네, 맛있는 토마토 닭가슴살. <laughs> 맛있겠죠?
맛있겠네.
뜨거워요. <laughs> 치즈를 올려주세요. 슉슉슉슉슉.
엄마 나도 같이 해봐.
아, 그래. 근데 뜨거워. 이건 또 떨어져. 우와, 맛있겠다.
제일 맛있겠다.
촌주 먹어볼래? 이렇게 양껏 뿌려줍니다.
먹은 거.
후추 괄괄. 후추 넣으면 끝! 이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. <laughs> 끈가 중인가요?
네.
짜자잔! 짜라란! 프로 인스타러는 사진도 찍어줍니다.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엄마 먹으냐?
네?
엄마.
구가미가 기른 채소. <laughs> 아들 원과 구가미는 각자의 시간을 가지고 있답니다. <laughs> 역시 도제식빵은 맛있어요.